지난 이십 이십일 시즌은 골든스테이트 워리어스에게 아쉬움 그 자체였습니다. 출격 대기 중이던 클레이 탐슨은 아킬레스 부상을 당해 일 년을 또 쉬게 되었고 win now를 선택해 새로운 선수들을 영입해봤지만 플레이인 토너먼트에서는 레이커스와 멤피스에게 모두 패배하면서 이 년 연속으로 플옵 진출 실패로 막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번 시즌 워리어스는 완전히 다른 팀이 되어 연일 승전보를 울리더니 현재 십육 승 이 패로 리그 일 위 자리에 올라 있는데요. 몇 개월 사이에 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워리어스의 성적이 이처럼 급등했는지 올해 여름부터 복귀해 보겠습니다. 아쉽게 끝난 시즌을 돌아보며 커 감독이 세운 다음 시즌의 목표는 후반기 기세 이어가기와 공수 밸런스 갖추기, 이렇게 두 가지였습니다. 이 목표에는 지난 시즌 워리어스의 문제점이 그대로 담겨 있는데요. 후반기에는 부상으로 결장하는 선수가 늘어나 팔 인 로테이션을 돌렸을 때 오히려 유기적인 볼흐름이 살아나면서 모처럼 신바람을 냈고, 수비적으로는 리그 탑 파이브에 들었으나 공격은 커리가 터지지 않는 날이면 돌파구를 찾지 못하며 리그 이십 위에 위치했기 때문입니다. 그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워리어스는 오프시즌을 바쁘게 보냈습니다. 발빠르게 오토포터주니어, 네마냐비엘리차, 안드레 이궈달라를 모두 미니멈 계약을 통해 영입했고, 드래프트를 통해서는 일 라운드 유망주 두 명을 추가하면서 전력을 보강했는데요. 그럼에도 즉시 주전감인 선수를 데려오지 못했다는 것과 시즌 중반쯤 복귀가 예상되는 탐슨의 기량이 불확실한 만큼 워리어스를 우승권으로 보는 예상은 전무했습니다. 그러나 시월 초 프리시즌 다섯 경기 동안 워리어스가 보여준 경기력은 확실히 기대 이상이었습니다. 물 흐르듯 이어지는 패스와 스크린을 동반한 모션 offense가 완전히 살아났는데 여기에는 새롭게 합류한 베테랑들의 공헌이 컸습니다. 이궈달라의 클래스는 여전했고 비엘리차는 단순히 삼 점이 가능한 빅 맨을 넘어 스크린, 패스, 볼 handling이 모두 가능한 수준급 linker에 오포주 역시 오토매틱이라 불리는 높은 타점의 삼 점 슛과 short roll playmaking까지 선보이며 팀 offense에 완벽히 녹아들었습니다. 그에 더해 삼 년차에 접어든 조던풀의 득점력까지 폭발하는 호재가 찾아와 프리시즌을 오전 전승으로 마치고 정규 시즌으로 향했습니다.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프리시즌은 프리시즌일 뿐이다라는 의견도 많았으나 정규 시즌에 들어선 후에도 주축 선수들은 물론 벤치 멤버들의 step up까지 더해져 커 감독의 목표대로 리그 최고의 공수 밸런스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십오 위에 그쳤던 net rating도 일 위로 급상승했는데 이런 비약적인 발전은 커 감독 부임 이후 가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수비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습니다. 가장 달라진 차이는 상대팀에 맞게 대응하는 수비 전술과 그 시스템을 훌륭하게 수행하는 선수들의 에너지 레벨인데요. 상대의 공격 패턴을 깨는 것이 중요하다고 밝힌 커는 zone defense, Box and one, triangle two와 같이 적절한 묘수를 들고 나왔습니다. 아버지를 쏙 빼닮은 수비력을 보여주면서 샬럿전 이후로 꾸준히 로테이션 멤버로 기용되고 있는 페이튼 이 세는 거의 매경기 메인 ball handler 담당 수비수 역할을 맡아주고 있는데요. 특히 애틀랜타전에서는 전반까지 존 디펜스를 서면서 리드를 내줬는데, 그러자 페이튼을 트레이 영 전담 수비수로 붙이고 나머지 선수들은 페인트 존을 지키는 box and one을 통해 삼 쿼터부터 완전히 경기 흐름을 가져올 수 있었습니다. 또한 듀란트와 하든을 상대한 네츠전에선 앞선에 두 명, 페인트 존에 세 명의 수비를 배치하는 트라이앵글 투를 통해 페이튼이 하든의 돌파 경로를 막고 위긴스와 그린이 번갈아가며 듀란트의 사기적인 미드레인지 점퍼를 경기 내내 견제했는데요. 코너 삼 점 지역이 약점이 될 수 있는 수비였으나 하든과 듀란트가 앞선에 묶여있는 사이 걸출한 외곽 슈터 해리스가 결장한 네츠는 이 지점에서 찬스를 살리지 못하며 무너졌습니다. 이러한 수비 시스템을 가능하게 만든 것은 선수들의 높은 에너지 레벨인데요. 삼십 대 베테랑들이 늘어나면서 선수단의 평균 연령도 올라갔고 리바운드에 강점이 있는 선수가 추가되진 않았지만 모든 선수들이 박스아웃을 통해 리바운드에 적극적으로 가담하면서 일 년 사이에 워리어스는 리그에서 세 번째로 리바운드를 많이 잡는 팀으로 변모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수비는 좋은 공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리바운드한 공은 트랜지션 공격으로 쉽게 이어져 팀이 원래부터 잘했던 빠른 템포에 달리는 농구가 완전히 살아났고 어시스트를 동반한 득점 생산성이 몰라보게 좋아졌습니다. 커리가 올해도 평균 득점 일 위를 달리며 건재함을 유지하고 있으나 더 이상 워리어스는 공격 코트에서 커리만 바라보지 않습니다. 워리어스의 데일리 엠브이피에 개막전 비엘리차부터 시작해서 풀, 위긴스, 그린, 페이튼, 리, 제이티에이까지 주전 벤치 가리지 않고 폭넓게 선정되는 걸 볼 때 선수단의 depth가 깊어졌다는 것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 주전 라인업을 꿰찬 조던 풀은 빠른 스피드를 살려 림 드라이브만큼은 확실히 마무리해주고 있고 매경기 일정한 스탯을 뽑아내면서 공무원이라는 별명이 붙은 위긴스도 친정팀을 방문했던 미네소타전에서 야투율 칠십삼 퍼센트로 삼십오 득점을 퍼부으며 일 픽다운 폭발력을 보여줬는데요. 공격 코트에서 풀을 이 옵션으로 좀 더 밀어주면서 위긴스의 개인 공격 기회는 줄어들었지만 spot-up 삼 점과 커터로서 효율이 더 올라가 지난 시즌보다 더 좋은 효율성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벤치에서는 젊은 선수들의 성장세가 이어지고 베테랑들의 경험치가 더해지면서 공격을 더욱 다채롭게 구사하고 있습니다. 워리어스가 수비를 깰 때 자주 쓰는 스플릿 액션이 원활하게 돌아가기 위해선 공격의 활로를 터주는 스크린 능력과 끊임없이 움직이는 동료들의 동선을 읽고 정확히 볼을 뿌려줄 수 있는 패스 센스가 필수적인데, 지금 골스 로테이션에서는 그런 능력이 부족한 선수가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공격 작업이 수월하게 작동됩니다. 특히 수비만 잘하는 줄 알았던 페이튼은 커리와 비슷한 신장에 엄청난 탄력을 가지고 있어 과거 자베일 맥기처럼 훌륭한 피니셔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인 패턴으로는 페이튼이 top에서 볼 스크린을 거는 척 하다가 림으로 대쉬하면 ball handler가 linker에게 공을 빼준 뒤 lob 패스를 올려줘 이를 덩크로 마무리 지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현재 워리어스는 모든 선수들이 수비와 공격에 가담하는 왕성한 움직임을 보여주면서 단순히 순위뿐만 아니라 다양한 세부 스탯에서도 리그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챔피언 시절이 연상되는 압도적인 득실 마진을 기록하면서 이기고 있어도 불안한 팀이 아닌 지고 있어도 이길 것 같은 팀으로 돌아온 워리어스가 과연 이번 시즌 상승세를 쭉 이어갈 수 있을지 앞으로 남은 일정들이 더욱 기대가 됩니다.